야, 십이 번 홀이죠.
이게 참, 어, 이게 상당히 높습니다.
<laughs>
막상 올라가서 이제 티샷을 하려고 보면은요.
네, 한, 네. 이 홀이 아주, 예, 사십이 미터.
육안으로 보는 것보다.
아, 드라이버를 잡지 않네요.
네.
정확도를.
아, 이원 체리티 우승 오픈으로 뭐 본격적인 신인상 포인트를 이제 쌓게 됐던 방신실 선수고, 오, 방신실이 가장 가깝게 붙였어요.
네. 오, 나이스 샷. 네.
방신실 선수의 장점 하면은 또 뭐 비거리도 비거리지만 아이언샷감도 상당히 좋아요.
아이언샷 좋아요.
네.
네.
짧은 거리의 버디 펫 방신실. 어, 그래서 두 번째 버디를 기록하면서 이 언더파. 어, 네.
어우, 이게 지금 드라이버죠. 왼쪽에 있는 숲으로 넘깁니다. 오른쪽에 있는 두 개의 벙커는 지금 배제한 거예요.
예.
그냥 가네요. 드라이버예요. 이거 굉장히 멀리 갈 겁니다.
야, 이게 <laughs> 오.
오,
일단 페어웨이에 잘 들어왔어요.
이야, 조금 위험했죠.
예.
약간 더 오른쪽을 봤으면은 경사를 타고 많이 구를 수가 있었는데,
와.
자, 오십팔 미터, 오십팔 도 웨지.
부드럽게
네. 아, 이거는 좀 가-, 강했네요.
좀 뒤쪽인데요.
이거는 내리막에, 이거는 쉽지 않은 퍼트입니다.
음. 네.
네.
평균 타수 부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방신실.
네.
뭐.
오른쪽이 높지만 그렇게는 높지 않아요.
어.
그냥 갑니다.
어, 라인 좋은데요?
오, 나이스 퍼트.
이야, 이게 들어갔어요.
이야, 이, 이게 오늘
어, 이렇게 되면 선두로 올라서는 방신실이 되겠고요.
저기 보면 멀리 보이는 모래를 넣는 통이 있어요.
모래톰.
모래통 완전 지금 오른쪽 멀리 보이는 카트 쪽이거든요.
네.
자, 드라이브 보세요. 오,
오, 모래통 오른쪽을 노렸다는 것은 그만큼 비거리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앞쪽은 이제 어,
와, 오유야, 대단합니다.
자, 거의 끝까지 갈 뻔했네요.
많은 선수들이 모래통을 보고 공략합니다.
예, 짧은 세컨 샷을 남기게 되는 십사 번 홀.
네, 방신실 선수도 조금 더 오른쪽으로 황유민 선수로 갈 수 있었어요. 그러나 약간의 왼쪽으로 온 거거든요.
네, 오십팔 도 웨지로 공략을 합니다.
칠십이 미터. 아, 임팩트가 정확하게 안 들어갔네요.
아, 아하.
홀까지는 전체적으로 오르막이에요. 여기 올라오면은 여기서도 오르막이에요.
네, 아, 짧은데요.
네, 이게 지금 그 올라올 때 경사가 좀 있거든요.
예. 오, 상당히 까다로운 파펫이에요.
아, 오늘, 오늘 퍼트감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자, 오르막이고요.
아, 야, 들어갔어요.
오, 이게 여기서 또 세이브를 하네요.
<laughs> 참, 결국에는 타수를 잃지는 않아요, 항상.
야, 야, 퍼트감이 진짜.
네.
자, 드라이버 칠 이유가 없는 거죠. 페어웨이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계속 바라보는 거 보니까, 오, 야, 예, 버라, 이번은 약간 좀 뭐랄까요.
어, 그러니까 야, 드라이버를 잡아서 이렇게 벙커에 빠질 위험이 있지 아, 않습니까?
그러니까 애매한 거리예요. 아, 자, 저기도 러프가 상당히 센데 일단 그린에, 그린 맞아도 아마 뒤쪽으로 튈 수가 있어요.
아, 방신실
그린에 가면은. 아, 놓쳤죠.
클럽 맞고,
오, 앞쪽 벙커.
아, 다시 벙커로.
네, 저 벙커도 굉장히 깊은 벙커입니다.
삼 언더파의 방신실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네,
야, 방신실 선수가 이제 뭐 벙커에서 서 있는 모습만 보더라도 이 경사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저 위치가 굉장히 깊은 벙커고 면은 보이지 않을 거예요. 와, 깃대만 보일 겁니다. 오, 나이스.
오, <laughs> 네.
자, 약간 흘러내릴 겁니다. 흘러내립니다. 오, 멈추네.
아, 멈췄네요.
거기가 경계거든요.
예.
이 단 그린 내려오는 경계에 지금 딱 멈췄는데, 자, 이게 내리막 퍼트인데요. 처음에는 오른쪽이 높아요. 그러나 반발짝 앞에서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걸 잘 봐야 돼요. 마지막 순간에. 와, 나이스.
야, 방신실 오늘 뭐 퍼트감 상당히 좋은데요.
이야, 세이브 능력도 대단하네요.
네.
위기 때마다 지금 세이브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자,
티잉구역 오른쪽 끝편에서 방신실의 티샷.
네. 오, 지금 피니쉬를 오래 잡고 있었죠?
그리고 티도 바로 빼는데요.
바로, 바로 뺐어요.
네. 그만큼 자신감 있는 스윙을 보여줬던 방신실. 어, 일단 티샷이 어디에 떨어졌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자, 볼까요? 방신실의 티샷.
자, 티샷이 가는데요. 완전히 왼쪽을 가서 오른, 오,
그냥 왼쪽을 봤네요. 어, 남은 거리는 백구십육 미터.
예, 골프 카트 길은 못 넘어갔지만, 와, 이백팔십사 미터.
네.
아이언으로 가네요.
음.
아이언으로 가요. 자, 이것도, 아, 어허허, 경사가 약간 안 좋았어요.
어. 예.
자, 이제 어프로치.
방신실의 세 번째
올라옵니다. 오, 야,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좀 많이 휠 줄 알았거든요.
아, 참. 음.
거리는 맞았어요. 이것도 경사가 심하지 스피드가 중요해요. 오, 야.
야, 방신실, 오, 버디만 네 개예요. 송관과 함께 사언더파 공동선두. 자, 방신실이에요.
<laughs> 이 방신 선수가 이 보면 이제 그 드라이버 길게 치는 거를 이제 아마추어들에게 이런 그 조언을 한 게 있어요.
네.
보면은 백스윙 갔을 때 top에서 영 점 오 초 쉬고 내려오라 는 게 한 가지였고, 어우, 나이스 샷.
음. 어.
자, 방신 선수는 내리막 퍼시고 왼쪽이 높습니다. 등 뒤쪽이 산이에요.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어, 좋은데요?
또 들어가나요? 또 들어가네요.
이야. 오늘 저 정도 거리를 놓치지 않고 있는 방신실이에요.
이야. 자, 방신 드라이버 잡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네.
뭐 드라이버를 잡을 필요가 없죠. 잡게 되면은 뭐 조금 감기면은 페널티 구역 들어갈 수 있거든요. 아까 그 아마추어들에게 말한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백스윙 가서 영 점 오 초를 쉬어라.
네.
<laughs> 다운스윙에는 오른쪽 골반을 눌러줘라.
<laughs>
그런 이야기. 그 다음 마음대로 뿌려라.
네.
<laughs>
핀은 그린 우측에 있습니다.
거의 평지죠.
네. 부드럽게 팔 번 아이언으로.
야, 약간의
음.
네, 괜찮은 위치입니다. 저 위치가.
네. 방신실. 오.
네, 이것도 왼쪽으로 보죠.
네.
많이 봐요.
음.
어쨌든 왼쪽으로
오늘 노보기 플레이. 방신실은 이제 일 번 홀로 향하겠습니다. 일단은 티샷의 랜딩 지점이 폭이 이십일 미터, 페어웨이 폭이 이십일 미터, 랜딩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치고 나서 바로 티를 잡는 거 보면은 똑바로 갔다는 거예요.
네, 음, 그렇네요.
자, 이제 아이언으로 레이업을 합니다.
네. 어, 치자마자 바로 걸어가는 게 무난하게 잘 올려놨습니다.
야, 그냥 설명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저는.
<laughs> 네. 자, 일단 방신실 남은 거리 백십팔 미터.
어우.
오, 강하게 임팩트.
아, 오른쪽.
오.
저 위치를 흘러내리는데 굉장히 내려가지만은 공은 있을 겁니다.
네.
네, 공은 있을 겁니다.
음. 음, 방신실 선수는 일단 러프에 걸려 있, 있네요.
그럼 저 위치는 그, 자,
어.
어, 잘하네요.
네.
네, 정말 숏게임도 잘하네요.
방신실의 파펫. 오늘 단 한 번도 보기를 기록한 적이 없는 방신실입니다.
음, 야, 여기 첫 번째 보기네요.
음, 여기서 첫 번째 보기가 나오네요. 네. 그동안에는 뭐 세컨 샷이나 서드 샷에서 미스가 있어도 퍼팅으로 다 마무리를 했었던 방신실 선수인데 얼마나 나갈까요?
바로 집어요.
네. 잘 맞은 의미죠?
오.
음,
자, 방신실 선수죠. 저 위치에서 그린 면은 보이지 않아요.
부드럽게.
오, 짧아요. 스핀.
아,
이거는 그린도 못 올라왔네요.
네. 방신실의 어프로치.
아, 좋아요. 네.
음, 방신실의 파펫.
오른쪽 끝이에요. 오, 나이스.
어, 네. 오늘 뭐 퍼팅감도 상당히 좋아 보이는 방신실 선수입니다.
네. 방신실 선수도 드라이버죠.
네, 앞선 같은 조에서 플레이해온 두 명의 선수가 오른쪽으로 좀 미스샷이 나왔어요.
네.
이번 시즌 드라이버 비거리 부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방신실.
어우,
어?
이거 왼쪽 뭘 맞고 나왔네요.
오! 들어왔어요. 네. 방신실은 왼쪽으로 미스를 했는데 나무 아닌가요?
오, 이게 지금 뭘 맞고 나왔죠? 아, <laughs> 그러, 그러니까.
아, 저게 저렇게까지 들어오네요. 두 번째 샷. 오.
어우, 나이스 샷이네요.
네.
더 낮추려요.
야, 방신실은 어, 오늘 이 정도 퍼트를 뭐 놓치지 않아요.
<laughs> 안 놓쳐요.
네.
두 번째 샷입니다.
어, 그래서 방신실 선수도 최대한 짧은 거리를 남겨두기 위해서 드라이버를 잡았네요.
아, 여기는, 여기는 드라이버 쳐야죠.
예.
네. 바로 짚죠. 뭐 잘 갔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오유, 라인을 굴러가네요.
<laughs>
<laughs>
자, 백스핀으로 좀 어떻게 공략을 해볼 수 있을까요?
바로 세우죠.
오, 야, 이러면은 방신실은 버디 노릴 수 있죠.
네. 지금 저 위치가 넘어왔죠.
네.
가장 좋은 위치입니다. 오르막 퍼트의 오른쪽이 높은 퍼트예요.
들어가면 홍정민 선수와 함께 공동 선두로 올라서는 방신실. 어우, 아, 방신실 오늘 뭐 이 정도 거리 펫은 그냥 뭐 여지없이 넣어버립니다.
들어갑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 이런, 이런 거는 정말 장타 선수들의 하나의 큰 장점이에요.
네. 팔 번 아이언으로 공략하나요?
네. 다 뒤쪽으로 넘어오지 않습니까?
예.
자, 방신실 선수가 지금 퍼트를 하는데요. 마지막 순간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살짝 휘는 경사예요.
음,
자, 이거를 황유민 선수가 잘 봤어요.
황유민 선수가 봤죠. <laughs>
<laughs> 이게 이제 황유민 선수가 아, 어느 쪽으로 빠지는지를 봐야겠는데요.
네.
자, 여기서 이거 오른쪽으로 너무 강하게 치면은 밀리면은 또 문제예요.
네.
방신실 선수가 드라이버를 쳐, 쳐도 어, 왼쪽, 왼쪽이네요.
어, 났어요? 왼쪽?
감겼어요.
어, 나무에 맞는 소리가 났는데
어? 올라갔는데요? 이러면은
이번에는 네.
아, 좋은데요. 네, 치고 나서 이렇게 빨라서 얼른 집었죠, 티를.
그렇죠. 아, 이걸 잘 보냈어요.
야, 저기는 완벽한, 완벽한, 저 오른쪽에 보면 언덕 보이지 않습니까?
음. 예.
네, 많은 선수들이 그 언덕 위에 맞고 흘러내리거든요.
네.
백스윙이 나오느냐. 잘 판단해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네.
지금 프로비전 샷은 페어웨이 가 있어요. 방신실 선수는 아까 공을 찾았지 않습니까?
예.
원구를.
예.
그러나 그것을 포기하고 다시 티잉 구역으로 갑니다. 가서 세 번째 샷을 구사하겠다는 거거든요.
음. 네.
자, 방신실 선수가 지금 네, 지금 세 번째 샷을, 티샷을 구사합니다. 약간 왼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아, 왼쪽은 오늘 선수들에게 많은 고난을 줬던 방향인데, 오.
오! 골프 카트길을 막고 내려와서 지금 골프 카트길에 공이 있는 것 같죠?
자, 카트. 네.
저렇게 되면 앞쪽에 나무도 있어요.
네.
네, 괜찮아요.
어, 다섯 번째 샷입니다.
네.
방신실. 많은 난관이 있었던 칠 번 홀. 어,
어우, 이거 저기서도 반대쪽에 했거든요.
이게 그럼 보기 펫도 상당히 어려운데요.
자, 방신실 선수의 지금 보기 펫이죠. 오르막 타고 올라가죠. 아, 네, two putt으로는 충분히 마치겠네요.
아, 거리감 좋았어요. 네. 칠 번 홀에서 어, 두 타를 잃고 삼 언더파로 내려왔습니다.
방신실 오늘 퍼팅감 좋은데 아, 이건 들어가지 않네요.
아,
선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조금 내려와 있죠.
칠 번 홀의 티샷이 많이 아쉽습니다.
방신실 선수는 이제 자신의 마지막 홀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백육십육 미터.
오늘 핀이 단 위쪽에 있습니다. 오, 일단 같은 단에는 올라왔네요.
오, 그렇죠.
네, 아주 좋은 공략이었죠.
마지막 버디 기회.
슬라이스 내리막이에요.
아, 네, 마지막은 줄이지 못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방신실 선수가 일 라운드 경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후반 홀이 좀 아쉬웠죠.